제가 37살 때 정순덕 허문도라는 군부 세력 후보들하고 92년도에 통영고성에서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한 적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많은 세월이 흐른 64살 이 나이에 37살 때 저 마음이 뭐였을까? 저는 그 당시에 통영고성에서 몇 표가 나오든 상관없이 우리는 해야 된다. 그 패기 같은 게 있었던 것 같아요. 통영에 계신 저를 아는 분들은 딱 두 가지를 지적합니다. 너무 착하다. 너무 부드럽다. 왜냐? 저는 고향을 너무 사랑하거든요. 저는 우리 고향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2012년도 이군현, 진의장, 홍순우 국회의원 선거에서 마지막 유세 때 제가 그랬어요. 그 비가 내렸는데 저는 무지무지하게 통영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통영의 위대한 시민들은 굉장히 개성이 강하고 빽딱스럽고 자존심 강하고 고향에 대한 깊은 정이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통영은 아주 자유롭고 진보적이고 더불어 잘 살 수 있는 땅이 되고 고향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물론 저는 졌습니다. 전 졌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암흑의 역사인 2016년이 옵니다. 우리 가슴속에는 야, 그거 진짜 우리가 참을 수 없는 부끄러움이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접니다. 제가 책임이 큽니다. 물론 2016년에 저는 위원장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2014년에 위원장을 하고 지자체 끝나고 철수했습니다. 왜? 보급료가 끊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전 철수했습니다. 다시 또 돌아왔습니다. 우리의 오래된 숙제, 우리의 30년의 숙제를 해결하는 참으로 중요한 선거가 다가오고 있다. 이제 이 숙제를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야 한다. 그렇습니다. 좋은 사람, 좋은 정치, 민주당의 뿌리, 평화는 경제다. 여기에는 많은 함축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치는, 한국의 정치는 좋은 사람들이 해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통영을 무지무지 사랑합니다. 통영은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만 용기를 내시면 통영은 바뀔 수 있습니다. 저는 통영이 변하기를 바랍니다. 정의롭고 빼딱스럽고 자존심 강하고 개성 있는 그러한 도시로 변모하기를 바랍니다.